귀엽지? 우리는 징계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요괴워치, 요괴대사전U 제1권이 나왔습니다. 자, 이상하게 대형마트나, 저기 어디야, 토이저러스 같은 데서는 안 보이고요. 반다이 몰에서만 판매가 되고 있는데, 가격 18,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제품에는 이렇게 메달은 별도 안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주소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그쪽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 그 요괴 메달 랜드에서도 그 요거 정확한 그 정보가 안 나와가지고 어떤 어떤 요괴들이 들어가는지 정확히 몰랐는데, 자, 요거 보시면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검은색으로 나왔고요. 기존에 그 초요괴 대사전 나오다가 자, 이렇게 갔는데 껍데기 줘봐. 이거 봐야지. 자, 이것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환 페이지 메달을 모아보자고 되어 있고요. 요괴워치 스테이지를 완전 대응한다고 되어 있는데, 요거 들으시기 위해서는 저기 뭐야, 버전 2 이상으로 갱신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미래하고 이게 이번에 나온 그 영화의 주인공 캐릭터들 들어가 있고, 여러분들 그 요괴 메달 때문에 걱정하시는데, 8월 달까지 가셔도 요괴 메달 아마 염라대왕 메달 충분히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총 44개의 메달을 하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갱신해야 된다고 나왔죠. 이렇게 나와 있고 뭐 별건 없네요. 요괴워치 3라고만 되어 있고, 저로 가세요. 자, 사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색에다가 자, 금박그 딱 세 개에서 아주 그냥 멋지게 되어 있는데, 선생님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어?
뭐라고 써 있는 거야?
몰라.
몰라? 자, 뮤직 메달이 이제 일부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밑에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초요괴대사전, 자, U 제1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존 거 초요괴대사전 버스터즈랑 뭐 사이즈나 뭐 그런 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색감만 아주 이쁘게 나왔는데 검은색이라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자, 위쪽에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바냥 S, 백멍이, 자, 하나 봅시다. 지바냥 S, 백멍이 S, 황멍이 S, 제트냥, 지바멍, 마스크냥, 황금이무기, 암흑구미, 로보냥F, 그 다음에 빨간 도깨비, 퍼렁 도깨비, 껌정 도깨비, 검정도 아니고 껌정 도깨비라고 되어 있네요. 이쪽에는 요괴들에 대한 이렇게 설명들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설명하고 종족들, 뭐 필살기 그런 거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메달은 코파코파, 그 다음에 요괴용사m, 요괴용사s, 그 다음에 비싸동, 그 다음에 부럽쌀, 그 다음에 덮밥 컴투루 들어가 있고요. 이름도 희한한 것도 많다. 밥도둑들 해가지고 요건 이제 뮤직 메달이고요. 뮤직 메달이 두 개 정도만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나머지들은 다 일반 메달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뮤직 메달 하나 저번에 두 박스 개봉해서 하나 나왔고요. 뒤쪽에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 프리 수납함 들어가 있고요. 요괴워치U 프로토타입 도감 있는데 뭐 갱신하긴 수는 뭐 별건 없네요. 뮤직 메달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 있는데, 뮤직 메달이란 종족과 세대를 뛰어넘어서 요괴들이 좋아하는 노래를 선보이기 위한 전용 메달, 솔로로 부르는 요괴나 그룹을 짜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요괴들이 존재하며 모두 멋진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부르는 것을 꿈꾸곤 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뒤쪽에서는 뭐 이렇게 소환 페이지가 들어가 있는데 그 뮤직 메달들, 이거 저기 아까 보셨듯이 스테이지 1 제품에는 저 두 개밖에 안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그 보셨듯이 저거 뭐더라? 요거.
아,
자, 염라대왕, 그 다음에 요괴워치 U1, U2들 구입하시게 되면 나와 있는 걸 여기다가 이제 끼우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염라대왕 그건 안 보이게 되어 있고, U2 도감 뭐 아까 요괴워치 2? 아, 저거구나. 염라대왕 그 요괴워치 2, 그 다음에 요괴워치 1, 2 도감 그거 설명 들어가 있고요. 뮤직 메달 The Best Collection 해가지고, 우사뽕, 그 다음에 지바냥, 핫소울브라더스,부기부기, 서머워치, 그 다음에 방방콕콕, 틀어박쥐, 도깨비소년단, 덮밥컴트루, 그 다음에 밥도둑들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뭐 별거 없는데, 자, 그래서 한번 메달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맞는 거에다 하나씩 다 집어넣어보자.
내 거는 내 요괴 메달이요?
어? 그럼 그것도 갖고 와. 또 여기 있잖아.
저기.
그것도 꺼내. 여기다가 집어넣자. 자, 밥도둑들도 집어넣어 주시고, 백멍이 S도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비싸똥 들어가시고, 비싸똥 중복된 거 빠져주시고요. 지바멍 들어가시고, 지바멍 또 들어가 빠져주시고, 뮤직 메달, 이거 뭐였지? 이거 뭐야? 이렇게 생긴 애 누구야? 아, 덮밥, 우리 둘 다 나온 거야? 뮤직 메달? 자, 요거는, 이 메달은 어디야? 이 뒤쪽인가 보다. 얘네들 어디야? 4개 같이 들어있는 거. 자, 이쪽에다가 하나 넣어주고. 자, 다른 것도 다 넣어봐. 코파코파도 넣어주시면 되고, 요괴용사m. 자, 껴서 주시고, 퍼렁도깨비도 중복된 건 일로 줘. 들어가 있는 건 이쪽으로 줘. 자, 이건 뭐야? 요괴용사 어딨어?
뒤에.
우리 많이 모았다. <laughs> 자, 염라대왕 이거 아니고, 자, 이거 여기 이거 다 없어? 제트냥하고 이거 검정도끼 3개 없어?
응.
자, 뒤쪽에 부럽살은 부럽살도 없어?
없어.
그리고 빼고, 그 다음에 뒤쪽에다가 뮤직메달 우사뽕 어디 갔냐? 여기 있고요. 또 자, 끼워주시고, 끼워주시고. 이거 어디 갔어? 염라대왕. 거기 있다. 자, 끼워주시고. 요거 없는 거야? 자, 그리고 저거 줘봐. 염라대왕 여기다 꺼줘봐. 끝? 이건 뭐야? 이건 어디서 나온 거야?
그것도 여기다 꽂아, 연서. 여기다 꽂아버리지.
기계도 안 보이는데.
여기다가. 그것도 이것도 이번에 나온 건가?
몰라.
어?
몰라.
그러니까 삼촌 이번에 얻어준 거지?
응.
자, 메달을 끼워봤는데요. 생각보다 꽤 많이 모았네요. 지바냥 해가지고 안 나온 게 제트냥 하나 안 나왔고, 그 다음에 암흑구미 하나 안 나왔고요. 껌정 도깨비 안 나왔고요. 이쪽에 보시면 부럽쌀 해가지고 뮤직 메달은 딱 두 개입니다. 덮밥 크루즈하고 박도도 두 개인데 저희 두 개 다 나와서 뭐 더 이상 뭐 스테이지 1은 안 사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건 이따 보고, 그 다음에 뒤쪽에 보시면 뮤직 메달 꽂을 수 있는 부분인데 지금 저것도 다 꼈습니다. 두 개만 없는데 지바냥 뮤직 메달하고 또 하나 없는 게 저 뭐야? 방방콕콕 두 개 안 나왔는데 이건 어디 들어있는 거야? 이벤트로 나오는 건가? 자, 그 정도 못 듣고 나머지는 다 들었고요. 혹시 뭐 다 들어보셨겠지만 또 뭐 저 뮤직 메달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연서 하나만 꽂아줘 봐. 뮤직 메달 이쁜 연서 듣고 싶은 거 뭐 하나만. 자, 지바냥과 우사뿅. 자, 제품 나와주시고요. 자, 뮤직 메달 이렇게 자, 하얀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QR코드는 이렇게 패턴은 뭐 다 소개시켜 드렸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사뿅과 지바냥 쇼황.
Ladies and gentlemen, 지바냥 and 우사뿅. 드디어 그룹을 결성한 이 두 명, 영화관에선 앞에서 다섯 번째 줄에 앉아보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
신나는 여름방학 시작.
영화 시간 놓치면 안 돼. 절대 주스 팝콘
자, 이렇게 하면 나오고요. 끝에다가 요거 소환팩에 눌러주시면
지바냥 and 우사뿅.
자, 이렇게 소리가 또 따로 나옵니다. 자, 나오고요. 뒤쪽에다가 뮤직 메달들 다 끼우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어떤 제품도 나올 것 같고요. 요번에 그 기타적으로 나온 제품이 저희가 갖고 있는 게 이제 그 비우사뿅하고 비백멍이, 비지바냥. 요거 이제 비라는 거는 이제 저기 저번에 또 나온 그 버스터즈 그거 얘기하는 거겠죠. 으아! 자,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건 어택 뭐 그런 거 설명하는 거고, 이번에 영화에서 나온 염라대왕 그 받을 수 있는 메달, 염라대왕은 이렇게 이제 보라색 프레임으로 되어 있죠. 염라대왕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각성전 메달 요거 따로 꺼놨고요. 그 다음에 에디슨 레전드 메달, 이번에 그 저거 뭐야 두 개 또 따로 그 제품에 들어있었죠. 들어있었고, 염라대왕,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들 꽂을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괴워치 인기가 좀 예전 같지는 않긴 하더라도 아직 뭐까지 뭐 뮤직 메달도 나오고 이번에 또 요괴 메달 드림도 나온다고 그러는데 7월 만에 일본에서 출시해 가지고요. 한 8월 초쯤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반다이몰 쇼핑몰에서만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고, 현재 대형마트의 신제품들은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 하여튼 그런 제품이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갖고 가냐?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